그 제가 어려운 영남 경남에서 계속 활동하는 게 아마 누님의 이제 우리 노무현 대통령 마음 같은 그런 짠해서 그런지 저희 주요 행사에 누님이 꼭 빠지지 않고 오셔서 격려를 해주셔서 그 점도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 누님 건강하시고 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내가 온 김에 인사 한마디.
예, 예, 한 말씀, 인사 한 말씀 하시겠답니다.
아, 인사 한마디. 예.
감사합니다. 아니야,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려고 한 건 아닌데 서울의 아들네 집에 왔다가 보니까 <laughs> 오늘 한다 해가지고 그래 왔습니다. 왔는데 보통 사람 같으면 이 건강이 안 좋아서 못 올 처지인데 이 김두관 의원님은 옛날부터 내하고 또 <laughs> 예, 이 정치하기 이전에도 인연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우리 대통령이 살았을 때 그 딴 정치인보다도 이 김두관 의원님을 자랑을 좀 두 번이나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딴 사람도 아닌데 우리 대통령하고 좀, 이 좀 가깝잖아요. 이 뭐, 모든 정치 이게 행위, 행위들이. 그래서 오늘 <laughs> 숨이 가보네. <laughs> 이 자리에 왔습니다.
고맙습니다.
에, 예, 어쨌든가 앞으로 우리 김두관 의원이 뭐 마음먹은 대로 딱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.
<laughs>
꼭 그리 하겠습니다. 우리 노영옥 선생님 건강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 아유.